네, 이십팔 일 수요일 스파링 타임에 승민이하고 현이하고 예, 스파링을 했습니다. 백 퍼센트 스파링이 아니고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스파링을 했는데 어떤 내용이냐, 뭐 화려하거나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. 근데 여기서 봐야 될 거는 포지션을 한번 유지했을 때, 아, 지금 내가 탭을 받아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냥 막 무리하게 시도를 하는 게 아니고 계속 자기한테 유리한 포지션을 유지해가는 과정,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. 저 뭐 승민이는 이제 계속 이제 탈출을 시도하고, 현이가 이제 사이드 탈출 제어를 하는데 승민이가 이제 막 나가려고 하죠. 그랬을 때 기무라가 됐건 뭐가 됐건 뭐 무리하게 하지 않고 걸다가 여의치 않으면, 그렇죠, 계속 지금 팔꿈치를 이제 벌리려고 하고 있고, 니온벨리에서 기무라 그립이 지금 아닌데 어, 저번 주에 한 바리투 플라타하고 좀 헷갈린 모양입니다. <laughs> 관장님 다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터틀로 갔다가 뭔가 하려고 하는데 여의치 않죠. 계속 백 퍼센트 힘을 주는 게 아니고 칠십 퍼센트 정도의 어택을 하면서 포지션 유지를 한다. 이제 이런 거를 이제 보라고 캡처를 한 겁니다. 이제 저 정도 백에서는 뭐 탭이 나올 수도 있지만은 뭐 미친듯이 잡으면 탭도 나오겠죠. 근데 칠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과도하게 하질 않습니다. 계속 어떤, 지금 현이가 위험했습니다. 백이 살짝 잡힐 뻔했는데 승민이가 타이밍 살짝 놓쳤습니다. <laughs> 계속 그립 싸움을 하다가 승민이가 뭐 암바를 시도했는데 현이가 알고 있었죠. 팔꿈치로 커트를 하고 저 시저스를 하려고 했는데 무게중심이 또 반대쪽으로 가고 리커버리를 했으나 다시 사이드, 사이드에서 기초크가 안 봐도 여의치 않았죠? <laughs> 그래서 압박 한번 주고 이것저것 타이밍이 딱 나왔을 때 기초크로 이제 뭐 종결을 했는데, 그렇죠. 다들 들어가고 물어본 거죠. 무엇이 보이더냐? 어? 무엇이 보이더냐? 제이는 무엇이 보이더냐? 그렇죠. 이런 것들이 물어본 겁니다. 뭐 이기고 주고가 아니라 뭘, 무엇을 봤냐, 이 스파링에서. 그때 이제 질문을 받으면 제자들이 허걱합니다. 아무 생각 없이 받다가 <laughs> 이런 질문을 받으면 <laughs> 허걱하죠. 예, 그때 영철이가 예, 답을 얘기했습니다. 예, 포지션 유지를 봤다. 그래, 그렇지, 정답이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.